야, 맞다. 너네 그 얘기 들었어? 융발에서 귀신 나온대.
아, 뭐래.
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진짜야. 진짜라고.
아휴, 개소리 하지 마, 개소리 하지 마.
아, 진짠데?
아, 진짜.
어디가?
이거.
너 때문에 오줌 마렵잖아, 무서워서.
가다가 잘 찌려라.
응? 뭔 소리지?
여기서 들리는 것 같은데.
간판 열장하면 되지? 그래. 어, 역시 융발. 무장 테스트 하자. 무장 테스트. 진짜 못한다.
저거 왜 계속 나와?
에?
모든 사진을 아마추어가 찍었다는 것을. 어? 야, 장난치지 마! 야!
노래 시켜야겠다.
누나 디자인실이 몇 층이에요?
3층.
뭐야?
뭐야, 왜 융발이야?
뭐야? 융발이지?
야, 뭐야, 이거 왜 눌리냐?
아, 에바요. 뭐하게요?
야, 나 계속 누르고 있는데 안 눌려, 2층이.
아, 에바요, 진짜.
야, 뭐야, 이거?
융발이잖아. 4층에.
가자. 그래. 불 끄고. 어? 문 안 열려?
문 안 열려?
살려주세요! 야, 잠갔나? 야, 안 열려?
뭐야?
그래서 요새 융합발전소에 사람이 좀 줄어든다는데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지 않아?
내가 최근에 겪은 일인데 엘리베이터 탔다? 근데 분명 2층 눌렀어. 근데 계속 4층으로 가리더라고.
나도 그랬는데.
어? 진짜?
나는 2층으로 가려는데 2층 버튼 자체가 안 눌리더라고.
진짜? 나는 팀까지 하다가 화장실 가려고 나왔는데 어떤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래서 그 소리 들리는 쪽으로 가봤지. 그랬더니 쓰레기통 뒤에서 귀신이.
귀신?
귀신?
그리고 또 예진이는 알지?
응.
그날 혼자 공부하다가 갑자기 불이 꺼지더니 옆에 귀신이 있었대.
귀신 사실인가?
음? 맞아, 또 저 복사하는데 또 복사기에 귀신 찍혀서 나온대.
그래? 안 되겠어. 우리가 융발이언으로서 이 상황을 타파할 해결책을 찾아야겠어. 우리가 귀신을 한번 직접 만나보자.
그렇지.
그러자.
괜찮지?
좋아.
가자. 얘들아, 오늘부터 귀신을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자.
어?
귀신이 온 건가? 뭐 아무것도 뭐야?
안녕.
어, 안녕. 네가 그 소문내 융발 귀신이니?
응, 맞아.
너 왜 자꾸 여기 나타나는 거야?
궁금해? 이제부터 내 이야기를 들어봐.
아, 공부할 데가 없네. 어디서 하지? 아, 추워. 어, 추워. 아, 추워. 아, 추워. 아.
이렇게 해서 난 죽게 된 거야.
지은아, 여기 있었네.
어? 어.
이거 마실래?
정말? 고마워. 아, 따뜻하다.
맛있게 먹어.
많이 추웠지? 그럼 이거 덮어.
고마워.
야, 너 왜 또 맨발로 있어? 어? 내가 맨발로 있지 말랬잖아. 어? 너 춥잖아. 내가 신발 벗었을 테니까 신발 신고 따뜻하게 네 갈 길 가. 더 이상 여기 찾아오지 말고.
고마워.
빨리, 빨리 신어. 이제 가.
진짜 고마워.
얘들아, 난 너희들 덕분에 정말 따뜻했어. 난 이만 나타나지 않을 거야. 안녕.
아, 배고파. 어? 뭐야, 우리 안 눌렀는데?
에바요.
뭐야? 야, 나 4층 안 누르지 않았냐?
아, 에바요. 어?
아니, 왜 눌러, 내 손을! 야, 뭐야, 야, 우리 안 눌렀잖아.
왜 안 눌려? 아, 에바요.
야, 뭐야?
아, 존나 에바요.
야, 이거 뭐야? 아니. 지민아, 너 왜 또 맨발로 있어? 내가 맨발로 있지 말랬잖아. 너 춥잖아. 야, 너 왜 이렇게 맨발로 있어? 어? 내가 신발 벗어줄 테니까 이거 신고 따뜻하게 가. 야, 여지은, 너 여기서 또 왜 이러고 있어? 맨발로 있잖아, 또. 추워. 내가 신발 벗어줄 테니까 너 따뜻하게 빨리 가. 여기 다시 오지 말라고. 빨리 꺼져버려.
아, 추워. 너무 추워.
안 되겠어. 너 우냐? 안 되겠어.